자, 이번에는 여러분 결합 운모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운모가 자기네들끼리 결합도 된다고 했었잖아요. 바로 그 운모들을 결합 운모라고 하는데요. 자, 아랑 여러분 같이 결합돼서 쓰이는 운모들 되겠습니다. 한번 연습해 볼게요. 아이, 아이, 아오, 아오, 안, 안, 앙, 앙. 네, 어렵지 않죠? 소리 나는 대로 결합한 상태로 그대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우어 발음입니다. 어우, 어우, 엉, 엉. 자, 이 발음 자체가 여러분, 네, 우어의 발음이기 때문에 역시 우랑 결합됐을 때도 우어의 중간 발음으로 어우 요렇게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으어 발음입니다. 자, 에이, 에이, 으언, 으언, 으엉, 으엉, 얼, 얼. 네, 자, 으어 발음인데 여러분 여기서 발음이 바뀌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발음이죠. 제가 빨갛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이 발음은 으어로 읽지 않고 에로 바뀌어서 여러분 A로 읽힙니다. 그래서 바뀌는 발음들이 이제 조금씩 생겨나거든요. 그래서 결합했을 때 여러분 바뀌는 발음들은 꼭 체크해 두셨다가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랑 결합되는 운모 되겠습니다. 이야, 이야, 이에, 이에, 이야오, 이야오, 이오, 이오, 이엔, 이엔, 이양, 이양, 인, 인, 잉, 잉, 이용, 이용. 네, 어렵지 않아요. 다만 여러분 역시 발음이 바뀌는 것들이 여러분 나타납니다. 자, 요 발음 여러분 아까 이에라고 읽었습니다. 역시 뒤에 오는 요 발음이 에로 바뀌어서 읽히고요. 그 다음 요 발음 역시도 여러분 아니 아니라 en, en으로 읽혔다라는 거 여러분 네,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파란색으로 된 결합 운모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설명해 드리면요. 자, 이요 발음은요. 물론 단독으로 표기되지만 성모와 결합이 됐을 때는요.
가운데 오가 탈락이 되고 요렇게 표기가 됩니다. 자, 한 가지 예시를 조금 들어드리면요. 자, 뜨어 발음이랑 그 다음에 이오랑 결합이 됐어요. 그러면 요거는 여러분, 네, 요런 식으로 바뀌어서 여러분 쓰이겠죠. 띠오. 네, 하지만 요거는 여러분 소리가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여러분 되어 있는 결합 운모는 성모랑 결합되어서 가운데 발음이 탈락되는 그런 발음 되겠습니다. 두 가지 표현을 여러분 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번엔 우로 여러분 시작하는 결합 운모 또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이, 우와이, 우웨이, 우웨이, 우엉, 우엉, 우어, 우어, 우원, 우원, 우완, 우완, 우왕, 우왕. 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역시 여러분 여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결합 운모가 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성모랑 결합됐을 때 실제로 가운데 발음이 탈락되면서 표기가 되고요. 이 우원 발음 역시도 네, 성모랑 결합이 되면서 네, 가운데 발음이 탈락되면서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결합 운모 중에서 주의할 거 여러분 두 가지, 발음이 바뀌는 발음과 성모와 결합됐을 때 탈락이 되는 발음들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